들어온다고 말했지.
얼마 전 부산에서 치매에 걸린 형을 10년간 간병하다가 경제적, 정신적, 육체적 어려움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동생이 형을 살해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살인이라는 큰 죄를 지었는데도 안타까움이 먼저 드는 건 돌봄이 얼마나 사람을 힘들게 하는지 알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간병비 때문에 파산하고 간병인이 환자를 살해하는 이런 비극적인 현실을 없앨려면 인자 돌봄을 개인에게 다 떠넘길 게 아니라 사회가 국가가 함께 짊어져야 할 낀데야. 오늘 이 돌봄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네, 이성한 건강사회복지연대 사무처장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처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건강사회복지연대 사무처장 이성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이 간병 뒤에 뭐 파산, 실직, 독박 간병, 뭐 간병 살인 이런 슬픈 신조어가 등장할 정도로 이 돌봄 문제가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 돌봄, 간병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겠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미 주변에서 간병과 돌봄 때문에 고통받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시고요.
예.
더 이상 이게 남의 일이 아니고 이제 나의 문제이자 이건 엄청난 고통이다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간병과 돌봄이 얼마나 심각하냐면 그 경찰대 연구소에 따르면 17년 동안
예.
네.
간병 문제로 살인 사건이 무려 발생한 게 228건입니다.
음. 아, 정말 이 수가 많네요.
그래서
네.
예. 이렇게 참 너무 안타까운 현실인 게 간병으로 인한 살인 사건이 일어나도 다들 살인자라고 선뜻 손가락질을 못하더라고요. 그만큼 돌봄이 경제적, 육체적, 정신적으로 힘든 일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돌봄 간병 지옥이라는 말이 생길 것처럼
네.
예.
개인이나 가족들이 고통을 많이 받고 있다는 것을 이미 많은 시민분들도 알고 계시고요.
음.
법원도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가혹한 처벌을 내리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이 돌봄의 부담이 커지면 이제 일을 하던 가족들은 일상을 포기하게 됩니다. 이제 지금은 이렇게 가족의 희생을 통해서 돌봄이 이뤄지는데 가족이 맡는 그 돌봄이라는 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돌봄이 필요한 분야는 노쇠, 장애, 사고, 질병 등 다양하고 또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지금까지는 가족과 개인이 대부분 이 돌봄을 부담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
예.
특히 이제 노노케어 같은 경우는 고령의 배우자가 또 다른 고령의 배우자를 돌보는 상황에서 육체적, 정신적 한계가 오히려 더 부딪히기 쉽기 때문에 매우 심각한 상황이다.
어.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돌봄 수요는 증가하고 있지만 이를 충족시킬 수 있는 사회적 돌봄 시스템은 부족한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 수치를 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2023년 전국 노인 실태조사를 보면
네.
예.
그 한 가지 이상 혼자 힘으로 일상생활이 힘드신 분들이 65세 이상 인구 중에 그 18.5%에 해당합니다.
네네.
근데 건강보험공단은 2024년 기준으로 요양보험 대상 인구 중에서 실제 요양보험을 이용하거나 혜택을 받고 계시는 분들은 11%밖에 안 되거든요. 즉, 그 10분 중에 한 분만 요양보험 혜택을 받고 나머지 9분은 혜택을 못 받고 있어요.
음.
이 말은 돌봄의 부담을 여전히 개인하고 가족이 받고 있고 사회는 전가하고 있다.
예. 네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자, 그런데 이제 고령화가 가속되면서 이게 더 이상 개인의 몫이 아니라 국가, 지역사회가 좀 같이 고민을 해야 한다, 이런 인식이 좀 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권에서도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돌봄 통합 지원법이 국회를 통과했고 내년 3월부터 본격 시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 돌봄 통합 지원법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겁니까?
그 줄여서 저희가 이제 돌봄통합지원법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제 작년에 제정이 되었지만 국회에서는 20년, 21년에도 지역통합돌봄지원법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발의가 됐던 법이거든요.
예. 네.
쉽게 말하면 그동안 의료는 병원에서, 요양은 요양기관에서, 복지는 복지관에서 이렇게 각각 분절적으로 이제 서비스를 제공받거나 이용을 할 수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사각지대가 생기거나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은 이용을 못 하시잖아요.
아, 예, 예. 네. 그렇죠. 예.
이제 그러지 말고 내가 살고 있는 곳에서 필요한 그 돌봄 서비스, 의료, 요양 이런 거를 통합적으로 받게 하자.
음.
좀 이런 취지로 법이 제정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그러면 돌봄 통합 지원법을 좀 이해하기 쉽게 요 관련 사례를 하나 좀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찾아가는 방문진료가 이제 대표적인 예일 것 같은데요.
네네.
예.
방문진료 이렇게 하시면 보통 의사나 간호사분들이 오셔서 이제 진료 보는 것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여러 협력기관들이 함께 오는 겁니다.
네.
음.
아.
거기는 이제 코디네이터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네.
예.
거기에 이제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함께 방문을 해서 일단 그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서비스를 하면서 또 부족한 부분들이 뭔지를 이렇게 보고 다음에 올 때는 예를 들어서 이제 구강진료가 필요하거나 주거나 뭐 청소 지원이 필요하다 이러면 그런 부분들을 이제 추가해서 다음에 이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이해하기가 좀 쉬우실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이게 이제 내년 3월 말에 이제 시행이 되고 지금 시범 단계에 있는 건데 좀 성공적인 지역 돌봄 사례도 있습니까?
보건복지부가 그 통합돌봄 모범 사례로 가장 많이 이제 거론하는 게 광주하고 인천 사례인데요.
광주. 네네.
광주는 통합돌봄을 이제 사업이 아니라 체계로 이해해야 된다.
아.
그래서 이제 돌봄을 중심으로 하는 운영체계 구축에 특화되어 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예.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전국에서 통합돌봄국을 제일 먼저 이제 만들기도 했고, 그 안에 이제 정책과 지원과, 뭐 고령사회 정책과 장애인 희망복지과 이렇게 해놓고 동주민센터까지 이제 조직을 구성하게 됐거든요.
네. 어. 예. 아, 네.
음.
광주는 그렇고 인천은 어떻습니까?
인천은 특징이 뭐냐면 보건의료와 돌봄을 묶는 것에 이제 좀 특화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아,
그래서 1차 의료 돌봄 방문 진료 사업 이런 거를 적극적으로 이제 시범 사업을 하면서 구군에 있는 보건소하고 이렇게 연계하는 시스템, 거기에 이제 주거 서비스까지 함께 이제 제공하는 서비스를 현재는 제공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아, 처장님이 보실 때는 부산은 좀 어느 사례로 따라가야 된다고 보시는지요?
일단은 저는 운영 체계를 좀 제대로 갖추고 부산형에 맞는 맞춤형 통합 돌봄 정책이 마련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아, 예. 네네.
예.
좀 아이러니하게는 그 2021년만 해도
음.
네.
부산이 통합 돌봄에서 가장 모범적인 도시였는데 지금은 조금 이제 부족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아, 네. 그렇군요.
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맞춤형 돌봄 통합 지원이 필요한 게 진짜 집집마다 다 사연도 다르고 필요한 부분이 다를 것 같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또 방송 들으시면서 이런 부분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근데 요거 서비스를 받게 되는 대상자는 어째 정해지는 겁니까?
일단은 법의 취지는 돌봄 소득이나 이런 거에 관계없이 돌봄이 필요하신 분들은 모두 이제 내가 살고 있는 곳에서 돌봄 서비스를 누릴 수 있게 하자는 게 이제 법의 취지긴 하지만 종합평가를 하게 될 것 같고요.
예. 음.
근데 아직까지는 구체적으로 그 보건복지부 시행령이나 시행규칙이 안 만들어졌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음.
자, 이 통합 돌봄이라는 게 지자체 역할이 좀 중요해지는 그런 서비스잖아요. 부산은 좀 준비가 어떻게 돼 가고 있는지 좀 짚어주신다면요.
뭐 부산도 나름대로 이제 지금 법이 내년부터 이제 시행이 되니까 안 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 그래서 이제 올해 그 사회복지국 내에 복지정책과에 이제 팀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음.
통합돌봄과 관련된 팀을 만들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뭐 잘 아시겠지만 뭐 함께 안녕한 부산이라고 하는 복지 브랜드에서 생애 말기 뭐 돌봄 서비스 이런 것들을 이제 시범적인 형태로 올해부터 시작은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예. 그러면은 이 통합 돌봄이 제대로 안착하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러려면은 어느 정도 예산, 인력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좀 잘 검토가 되고 있습니까?
광주 사례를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네.
예.
왜냐하면 통합돌봄과 관련된 재정은 보건복지부, 그러니까 정부가 되고 구체적인 사업과 그 정책은 지자체 광역단체에서 세우고 실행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아직까지 정부에서는 그 시범 예산만 이제 편성했을 뿐이지 아직 구체적인 이제 재정 추계나 이런 것들은 올 하반기에 이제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는 있고, 광주는 100억이 넘는 그 예산을 편성해서 이미 통합돌봄에 그 100여 명이 넘는 그 전문 인력을 투입하고 있거든요.
네. 네. 예, 예.
근데 그에 비하면은 이제 부산은 조금 부족한 게 아닌가라고 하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그렇군요. 이게 지금 좀 구체적으로 논의되는 과정이 올해 말에 있을 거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자, 이 돌봄이라는 게 국가가 나서야 할 사회적인 문제라는 거 지금 방송 듣고 계시는 청취자분들도 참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요. 또 마침 또 6월 조기 대선이 있습니다. 차기 정부가 좀 해야 할, 했으면 좋겠는 정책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지 좀 짚어주시면 좋지 않을까요?
지금도 아마 각 정당의 대선 후보들이 이제 경선 토론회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이미 이제 돌봄은 국가와 사회가 책임져야 된다는 부분에는 다 동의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6월 3일 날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되고 차기 정부가 꾸려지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직까지 구체적인 시행령이나 시행세책이 아직 안 만들어졌거든요.
예. 네.
그래서
네네.
예.
이걸 좀 제대로 만들고 내년 3월 27일부터 제대로 시행될 수 있도록 정부가 좀 제대로 정책을 시스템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뭐 돌봄에 대한 이야기 쭉 들어봤는데요. 또 방송 듣고 계시는 분들께도 좀 가닿는 말씀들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성한 건강사회복지연대 사무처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자, 4월 25일 금요일 자갈치아지매 함께 하고 계시고요. 저희는 1부 정리해두고 2부에서는 올해 있을 조선통신사 축제 소개를 좀 해드리고 그리고 이 땅꺼짐 현상에 대해서 1699 2박으로 리포터가 직접 찾아가서 시민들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잠시 후에 이어가겠습니다.
MBC 라디오.